자, AS의 미분계수가 주어졌네요. 그리고 각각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1번, 2번은 비교적 간단하니까 그냥 여기서 곧바로 문제 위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가 h로 가고 있어요. 그럼 가운데가 같고 양 사이드가 같아야 뒤에 게 출력이죠. 그러니까 가운데를 같도록 일단 2를 저질러 줍니다. 근데 원식의 변화가 생겼죠. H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 따로 limit 취하고 얘 따로 limit 취하면 답입니다. 얘 limit 취해버리면 f'a죠. 그 다음에 얘 따로 limit 취한 다음에 h에다 0 대입하니까 0이네요. 0. 결과는 0이 됩니다. 자, 로피탈로 또 해보겠습니다. 자, 쌤이 이제 이런 문제 풀 때 항상 이 로피탈 같이 병행해서 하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시험을 볼 때는 사실 이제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전범위를 다 공부한 다음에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문제가 이제 시험에 나왔을 때 상위권 학생들 다 로피탈 이용해서 풉니다. 누가 이런 걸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풀겠습니까? 하지만 개념 공부할 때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쌤이 로피탈을 소개하면서도 그 점이 염려가 돼요. 미분계수의 정의도 연습을 하고 그것이 어느 정도 숙달이 되었을 때 로피탈로 넘어가야 돼요. 그럼 쌤 왜 지금 로피탈을 소개해 줍니까? 그 이유는 방금 전에도 설명을 했죠. 실전에서 이 문제를 풀 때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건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틀렸다가 아니라. 알겠죠? 그리고 실제로 시험에서 우리 개념 강의에서도 살펴봤지만 함수 방정식의 미분이라든가 또 아주 복잡한 함수식이 주어졌을 때 극한값 구하는 것은 로피탈로 구하는 것보다 때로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것이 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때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게 편하고 어느 때 로피탈이 편한지를 그걸 여러분들이 문제 보면은 곧바로 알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문제 푸는 그 과정에 소홀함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로피탈로 해보겠습니다. 로피탈의 정리라는 건 뭐예요? 분자 분모 각각 미분하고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미분법 공식을 배웠다는 전제하에 들어가는 거죠. 자, 분모 미분하면 2h죠. 2h. 그리고 대입하니까 0 대입하니까 분모가 0이 돼버리네요. 2h가 아니죠. 원래 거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예, 이 위에서 풀다 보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분모가 2h가 돼버리면 h에 0 대입하면 분모가 0이잖아요. 0. 그러면 불가능이죠, 이거는. 자, 분모 미분하면 1입니다. 1은 안 쓰겠습니다. 분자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네요. f' a 플러스 h 제곱. 그 다음에 속미분 해야 됩니다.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2h를 곱해야 됩니다. 그리고 0 대입하면 날아가죠. 0 대입하면 얘가 0이니까 결과는 0이 되네요. 다 2번도 해보겠습니다. 2번. 일단 1 저지르세요. 마이너스 3 이렇게. 그리고 원식의 변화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3을 곱해버리면 얘가 바로 뭐죠? f'a죠. f'a. 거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2니까 답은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로피탈 정리로 해보겠습니다. 자, 얘 원래 없던 거예요. 분모 미분하니까 1입니다. 안 쓰겠습니다. 분자 미분하니까 f'a 마이너스 3h 속미분합니다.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예, 0 대입하니까 날아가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상수니까 상수 미분하면 0입니다. 결국은 얘가 되겠네요. 똑같이 나왔죠. 자, 3번은 좀 복잡한 식이니까 한번 쓰면서 하겠습니다. 자, 얘는 세 가지 풀이가 있다고 그랬죠. 가장 먼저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분자에다가 a 플러스 h 이 다음에 뭐가 와야 되죠? fa가 와야 되죠. 근데 원식에 없던 fa를 뺐으니까 fa를 더해줘야 되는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내버리면은 fa 마이너스 h 그리고 마이너스 fa를 해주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fa가 되죠. 그래서 얘하고 얘가 지워지니까 원식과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얘 limit, 얘 limit 따로 취할 거니까 h를 이렇게 두 개로 찍겠습니다. 일단은 2h라고 일단 해놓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얘 따로 얘 따로 봐야 되죠. 얘 따로 얘 따로 봐야 됩니다. 얘 따로 얘 따로. 찢을 수가 없네요. 얘 따로 얘 따로 보니까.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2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되고 가운데가 같아야 되니까 곱하기 2를 해버리면 되겠죠. 얘를 일단 지우고 2분의 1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야 가운데가 같고 양 사이드가 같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얘도 따로 limit 처리합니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2h분의 f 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a가 되죠. 그럼 가운데가 같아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h가 와야 되죠. 얘 대신에 마이너스 h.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 얘 둘이 곱하면 2h가 되니까요.
자, 그러면 얘는 f'a니까 앞에 2분의 1을 곱해서 2분의 1 f'a가 되고 마이너스, 자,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2분의 1이죠. 2분의 1 f'a가 돼서 둘을 더하니까 f'a가 되네요. 근데 문제에서 f'a가 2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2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계산이 좀 복잡할수록 로피탈의 강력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자, 로피탈로 풀겠습니다. 분모 미분하겠습니다. 분모 미분하니까 얼마입니까? 2죠. 2죠. 그 다음 분자 미분하면 f prime a 플러스 h, 속미분하면 1이니까 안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0 대입하니까 날라가고 마이너스 뒤에 거 미분하겠습니다. f prime a 마이너스 h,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0 대입하니까 날라가죠. 그럼 얘가 2배의 f prime a니까 2로 약분을 하면 f prime a가 됩니다. 답은 그래서 2가 되는 거죠. 다음 세 번째 풀이 방법. 세 번째 풀이는 공식을 이용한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볼 때는 시간 절약 차원에서 공식을 좀 외워놓자 그랬어요. 외워놓는 게 좋다. 예? 공식을 이용한 방법이 뭐였습니까? h의 계수분의 h의 계수 마이너스 h의 계수 그리고 곱하기 f prime 공통상수였습니다. 자, 그럼 대입합니다. 자, h의 계수가 2죠. 그 다음에 h의 계수 마이너스 h의 계수니까 1 더하기 1이 되니까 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f prime 공통상수는 얘 말하는 겁니다. 공통으로 들어있는 상수. 그러니까 얘가 1이니까 f prime a가 되고 최종적인 답은 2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4번. 4번도 지금 같은 패턴이네요. 4번도 같은 패턴이니까 얘는 뭐 시간 절약 차원에서 로피탈 정리하고 공식을 이용한 방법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방법도 연습을 하세요. 자, 먼저 로피탈로 가겠습니다. 로피탈. 분모 미분하니까 2입니다. 그 다음에 분자 미분하면 f prime a 플러스 3h고 얘 합성함수니까 속미분하니까 3이 되겠네요. 그리고 0 대입하니까 날라갑니다. 그 다음에 뒤에 거 f prime a 플러스 h고 속미분하면 얘는 1이죠. 1. 1은 쓰나만 하고 0 대입하니까 날라갑니다. 3f prime에서 f prime a를 빼니까 얘가 2f prime이고 2로 나눠주니까 f prime a가 되겠네요. 최종적인 답은 2가 됩니다. 자, 공식을 이용한 방법 가겠습니다. 공식을 이용한 방법, h의 계수분의 2분의 h의 계수 마이너스 h의 계수니까 2가 되죠. 그리고 f prime 공통상수가 a니까 얘는 약분이 되니까 답은 2가 되겠네요. 느껴지죠? 공식을 이용한 방법이 가장 빠르죠. 네.
자, 그 다음 45번 가겠습니다. 45번은 참 좋은 문제로 보여져요. 이런 형태의 문제가 학교 내신에서는 시험 내기 딱 좋습니다. 자, 얘는 첫 번째 풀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얘는 이렇게 왔으면 참 좋았겠죠. 이렇게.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것도 h분의 gh잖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풀어봤던 그 형태죠. 공식 이용할 수도 있고 미분계수 정의 이용할 수도 있고 로피탈을 이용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얘 둘을 분리해서 쓰겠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a-2h f a 플러스 h, 그리고 얘 따로 limit 취하니까 플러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gh가 되죠. 이것이 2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이놈이에요. 이놈. 그러니까 이 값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 값 구해서 이항을 하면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얘 그냥 공식 이용할게요. 공식 이용하겠습니다. 앞에서 방금 전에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44번에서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곧바로 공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공식 이용하면 h의 계수분의 분모 1 쓸 필요 없겠죠. 자, h의 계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f' a가 될 텐데 f' a가 지금 마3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의 결과는 얼마입니까? 9가 되죠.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9가 돼서 따라서 얘는 최종적으로 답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7이 됩니다. 알겠죠? 자, 한 김에 로피탈도 한번 가볼까요? 자, 로피탈 가보겠습니다. 분모 미분하니까 1 안 쓰겠습니다. 분자 미분하겠습니다. F' A-2h 속미분합니다. 마이너스 2를 곱하고 0을 대입하니까 날아가네요. 그 다음에 얘 미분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F' A 플러스 H 속미분하면 1이니까 곱 하나 많아죠. 0 대입하니까 날아가네요. 그리고 플러스 얘도 아예 미분하겠습니다. 얘 GH예요. GH. 상수가 아닙니다. 변수예요. 지금 h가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얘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G''H가 되겠죠. 그리고 대입하니까 0이 됩니다. 이것이 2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문제에서 f'a가 마3이라고 했고 얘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f'a죠. 마이너스 3f'a. 근데 f'a가 마3이니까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됩니다. 자, 혼돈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는 9가 되고 넘어가니까 G0이 마이너스 7이 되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분자 분모 각각 미분하고 대입하는 겁니다. 얘도 로피탈 한번 쓰면 되는 거죠. 분모 미분하니까 1 안 쓰겠습니다. 분자 미분하니까 G'H인데 H에다 0 대입하니까 G'0을 구하는 거죠. G'0. 여기 지금 prime인데 여기 prime을 뺐네요. 옮겨 쓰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G'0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뭐다? 마이너스 7이다. 또 한번 느껴지죠? 공식 이용한 방법이 훨씬 빠르죠. 자, 그래서 이런 케이스의 경우에는 공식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